오늘의 요리 감자전! 재료는 통감자, 청양고추. 먼저 껍질 제거한 감자를 강판에 잘 갈아주세요. 강판이 뾰족하니까 손 조심하시고요. 자투리 감자는 버리지 마시고 칼로 잘게 다져서 같이 넣어주세요. 잘 갈은 감자는 타공 미싱물에 받쳐서 전분과 물을 제거해 주시고, 받쳐놓았던 전분물은 물기를 제거한 후 감자랑 같이 섞어주세요. 소금 간을 조금 하시고 청양고추도 다져서 넣어주시고 부침가루까지 넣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. 팬에 열이 오르면 감자를 넣어주고 잘 펴준 다음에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주세요. 노릇노릇해지면 한 번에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뒤집으실 때 조심하세요. 맛있는 감자전 다 부쳤습니다. 자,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마늘 잘 다져주시고 청양고추도 잘게 다져주세요. 대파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양념은 간장, 식초, 참기름, 저는 고추기름까지 추가했습니다. 굵은 고춧가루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만들어서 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끝!
네, 감자전 다 됐습니다. 와, 맛있겠죠? 바삭 겉박솥속. <laughs> 어제 지금 요즘엔 나가서 먹기도 조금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. 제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누구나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아, 맛있다. 아, 감자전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전 할 때 찢을 때 그냥 막 찢잖아요. 그렇게 찢지 말고 팁을 알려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잘려요. 그냥 얘네 안 도망가고. 잘 안 되네. 여러 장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또. 아, 그리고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가지고 여기다도 청양 들어갔고 여기도 청양고추가 들어갔어요. 먹어볼게요. <laughs> <laughs> 야, 그냥 다 죽여준 거네, 죽여준. 씨앗 소주. 원래나 따면? 냉동실에 한 두세 시간 들어있었는데. 아, 안 오네요. 아, 원래 여기다 막걸리인데 이따 고기 먹어야 돼서 소맥으로 그냥. 아, 한 잔 더. <laughs> 어우, 맛있어. 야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와. 자, 우리 한잔 하실까요? Cheers. 어우. 아, 좋다. 아유, 막걸리인데. 아유, 술이 좀 아깝네, 오늘은. <laughs> 아, 아주 완벽해요. 어우. 야, 지금 세팅하냐고 좀 찍었는데, 야, 바로 먹었으면 완전 쓰러질 뻔했습니다. 쓰러질 뻔했어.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야. 하나만 더 먹고 이제. <laughs> 와, 이 부분 바삭바삭. 와. 그리고 강판 가실 때 손 조심해야 돼요. 잘못하면 여기 긁히면 피나고 그러니까 너무 끝에까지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그때는 조금 남겼다가 숨 자그맣게 자르세요. 그러면은 이게 또 여기에 씹히는 맛이 더 강해져요. 그렇게 다 가는 것보다 그렇게 다이스 해가지고 넣어주면 씹는 맛도 더 좋아요.
네, 저는 시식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좀 이따 이제 밥을 먹어야 돼서 <laughs> 편하게 밥을 먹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